반격의 시간이야. 아직 코우나트의 의지가 꺾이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자.
당신을 위하여.
지금부터 긴장을 늦추지 마라.
집중하면 별로 어려울 것 없어.
누구도 낙오하는 걸 허락하지 않는다.
자,
자세를 낮춰 충격에 대비하라.
심장을 꿰뚫어주마!
꽁꽁 얼려주겠어!
데모스를 위하여!
꽁꽁 얼려주겠어!
이제 돌이킬 수 없다.
진격하라, 코우나트의 기사들이여!
절망의 순환을 이 손으로 끊어주지!
탁월한 위치 선정이야.
처형의 시간이다!
나는 그림자, 그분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한다. 응하라, 현우.
와라, 페가수스! 네 도움이 필요해!
좀 차가울지도 몰라?
야!
이것으로 끝내겠어! 잠깐 거기 있어볼래? 그분 앞에 무릎 꿇어라. 굴어라, 목숨이 아깝다면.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내 창끝만 따라와.
답하라, 직녀. 꽁꽁 얼려주겠어!
자!
고통 없이 끝내주지.
그분의 위세를 느껴라. 나는 그림자, 그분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한다. 굴어라, 목숨이 아깝다면. 응하라, 현우.
자! 내 창끝만 따라와.
예?
알타이르, 베가.
자!
많이 아플 거야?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어깨를 붙여 밀집해.
기야! 꽁꽁 얼려주겠어!
자!
잠깐 거기 있어볼래? 기야!
이제 돌이킬 수 없다.
유피테르의 정의가 실현된다.
절망의 순환을 이 손으로 끊어주지!
진격하라, 코우나트의 기사들이여!
나는 그림자, 그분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한다. 굴어라, 목숨이 아깝다면.
처형의 시간이다!
응하라, 현우.
차!
이것으로 끝내겠어!
야! 좀 차가울지도 몰라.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그분의 위세를 느껴라.
와라, 페가수스. 네 도움이 필요해. 내가 이끌어주지. 진격하라, 코우나트의 기사들이여!
예?
거기 위험할지도 몰라.
부상을 숨기지 마!
유피테르의 정의가 실현된다. 나는 그림자. 그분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한다. 답하라, 직녀!
어깨를 붙여 밀집해!
거기 위험할지도 몰라.
자,
거기 위험할지도 몰라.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유피테르의 정의가 실현된다.
거기 위험할지도 몰라. 많이 아플 거야.
알타이르, 베가.
편히 잠들어라.
자!
야! 야!
야!
이제 돌이킬 수 없다. 절망의 순환을 이 손으로 끊어주지! 데모스를 위하여!
좀 차가울지도 몰라.
나는 그림자. 그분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한다.
야! 야!
야!
함께 가자! 자세를 낮춰 충격에 대비하라!
이것으로 끝내겠어! 리자드 스톰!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데모스를 위하여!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응하라, 견우. 그분의 위세를 느껴라.
내가 이끌어주지.
많이 아플 거야?
자세를 낮춰 충격에 대비하라!
말이 필요 없지.
Target lock on.
자!
자!
누구도 나를 쓰러뜨릴 수 없다.
자! 지켜보이겠어.
잘 됐군요. 내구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함정 해제 승인. 출력 최대로.
와라, 페가수스. 네 도움이 필요해.
겨우 이 정도인가?
Overheat!
이것이 수라의 일격이다!
자!
영원히 잠드세요.
자!
도망칠 곳은 없다.
이런 이런, 이제 이 세상도 끝장이네요.
무리하지 않을 거라 착각했군요.
바이바이.
나의 무력 앞에 버틸 수 있는 것은 참마곤의 힘을 맛보아라.
자!
조준, 발사! 잘 됐군요. 내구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잔탄을 남기지 마세요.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함께 가자!
가소롭구나.
쉽게 망가지진 않을 겁니다. 냉각제
이것이 수라의 일격이다.
멸망이 도래합니다.
와라, 페가수스. 네 도움이 필요해.
재장전은 2초면 충분해요.
겨우 이 정도인가? 참마곤의 힘을 맛보아라.
이런 이런, 이제 이 세상도 끝장이네요. 바이바이.
나의 무력 앞에 버틸 수 있는 것은 도망칠 곳은 없다.
영원히 잠드세요.
잘 됐군요. 내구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조준, 발사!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지켜보이겠어. 자,
나의 무력 앞에 버틸 수 있는 것은 없다.
허둥대는 꼴이란,
한정 해제 승인. 출력 최대로.
이것이 수라의 일격이다!
허둥대는 꼴이란.
잔탄을 남기지 마세요.
지켜보이겠어.
이런 이런, 이제 이 세상도 끝장이네요. 바이바이.
쉽게 망가지진 않을 겁니다.
자!
도망칠 곳은 없다.
잔탄을 남기지 마세요. 냉각제 준비 완료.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터보드리죠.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잘 됐군요.
와라, 페가수스.
내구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도움이 필요해. 자! 쫓아라. 그리고 덮쳐라.
아무리 빨라도 총보다 빠를 순 없죠.
영원히 잠드세요.
자세를 낮춰 충격에 대비하라.
하?
이것이 수라의 일격이다!
자!
나의 무력 앞에 버틸 수 있는 것은 없다.
무리하지 않을 거라 착각했군요.
자!
일격 필살!
이런 이런, 이제 이 세상도 끝장이네요. 바이바이.
냉각제 준비 완료. 터보 무리하지 않을 거라 착각했군요. Overheat!
지켜보이겠어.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잘 됐군요.
수라의 힘을 보여주마.
내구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재장전은 2초면 충분해요.
자!
영원히 잠드세요.
아무리 빨라도 총보다 빠를 순 없죠.
일격필살! 도망칠 곳은 없다.
아무리 빨라도 총보다 빠를 순 없죠. 잔탄을 남기지 마세요.
이것이 수라의 일격이다!
영원히 잠드세요.
이런 이런.
이제 이 세상도 끝장이네요. 바이바이.
내가 이끌어주지.
하?
일격필살!
냉각제 준비 완료!
칼을 들고 날뛸 때가 아니야, 카나반.
퍼부어드리죠.
오직 승리만을 생각하는 거다.
조금 따끔할 거예요.
잘 됐군요. 내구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영원히 잠드세요.
일격필살!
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
나의 무력 앞에 버틸 수 있는 것은
재장전은 2초면 충분해요.
조금 따끔할 거예요. 껍질을 깨트려 드리죠.